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여름 휴가 일정을 마친 손흥민 선수가 2024-2025 시즌을 준비하는 토트넘 홋스퍼의 프리시즌 훈련에 합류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날은 1992년 7월 8일에 태어난 손흥민 선수의 32번째 생일이었는데요. 토트넘의 동료 선수들의 축하 메시지처럼 이제 30대 중반을 바라보는 나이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몸 상태를 보이면서 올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개인적으로 올 시즌의 야망을 우승이라고 밝히면서 커리어 첫 메이저 타이틀을 이루겠다라는 강한 의욕을 불태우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훈련 합류 및 프리시즌 상황, 그리고 오는 주말로 확정된 프리시즌 첫 평가전 소식까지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최신 뉴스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프리시즌 합류 소식은 토트넘 선수단 중에 유일하게 단독 콘텐츠로 소개됐습니다. 물론 한국에서 영국으로 이동하는 과정에 추가적인 휴가를 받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오는 날은 손흥민 선수 단독 입소가 진행됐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 이날이 손흥민 선수의 생일이기도 했기 때문인데요. 손흥민 선수는 휴가 중에도 동네 축구 경기에 참가하면서 몸 상태를 끌어올리는 모습이 화제가 됐죠. 지난 7월 5일 금요일 저녁에 경기도 용인 수지체육공원에 등장해서 화제가 됐었고, 7월 6일 토요일에는 서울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아디다스 주최 팬미팅 행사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7월 7일 일요일에 영국으로 출국하면서 굉장히 바쁜 날들을 보냈는데요. 7월 8일 월요일에 영국 입국과 함께 토트넘 훈련장인 호스퍼웨이에 도착한 손흥민 선수, 구단에서 준비한 생일 축하 이벤트까지 받았습니다. 구단의 공식 콘텐츠를 통해서 어린 시절 사진부터 현재까지 손흥민 선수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고 또 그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의 입단 후 활약 사진도 소개하면서 레전드의 탄생이라는 멋진 표현으로 헌사를 하기도 했는데요. 토트넘 구단 직원들이 준비했던 이벤트는 풍선 이벤트였습니다. 이 풍선을 토트넘 동료 선수들이 하나씩 가져가면서 메시지를 남기는 또 다른 이벤트도 있었는데, 다국적 스타 선수들이 활약하고 있는 토트넘은 동료 선수들이 자국 언어, 자국의 말로 손흥민 선수에게 각기 다른 생일 축하 메시지를 전하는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영국 선수인 제임스 메디슨을 시작으로 브라질 선수 히샬리송은 포르투갈어, 독일 선수 티모 베르너는 독일어로 인사를 했는데, 그냥 단순히 뭐 happy birthday나 뭐 Feliz cumpleaños 같은 메시지만 있는 게 아니라 꽤 길게 자국의 언어로 다정하게 정말 애정어린 메시지를 남겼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좀 키웠어요. 나중에라도 번역해서 좀 소개되면 어떨까 싶은데, 뭐 항상 훈련 때마다 친하게 지내는 포스터 골키퍼라든지 그 외에 저희가 사진으로 소개드리지 않은 많은 토트넘 선수들이 다 축하 인사를 기꺼이 기쁘게 진행을 했습니다. 스페인 출신인 포로와 브라이언 힐, 말리 출신의 이브 비수마의 스페인어라든지 프랑스어 인사를 비롯해서 진심으로 손흥민 선수의 생일을 축하하는 친한 선수들의 모습은 주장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토트넘 선수단의 분위기가 얼마나 좋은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이적설이 있는 에메르송 로얄도 손흥민 선수에게 정말 따뜻하고 긴 메시지를 남겼고 또 다른 절친으로 유명한 벤 데이비스는 짧게 남기긴 했지만 장난스러운 모습이 관계를 짐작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애착 인형으로 유명했던 레길론, 파페사르도 등장을 했는데요. 사실 레길론 선수는 이적설이 있는 와중에 지금도 거취가 불분명하지만 우선 토트넘 선수단에서 프리시즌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레길론 선수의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강한 애정이 느껴졌는데요. 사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장난스럽게 이야기를 했었죠. 또한 주목할 것이 새로 영입된 선수입니다. 잉글랜드 특급 유망주인 아치 그레이 선수도 아직 만나기 전인 손흥민 선수에게 생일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선수단 내에서 얼마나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지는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서 선수들이 개인적으로 따로 손흥민 선수를 태그하고 생일 축하 메시지를 올린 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는데요. 많은 선수들이 뭐 hermano, brother 뭐 이런 형제라는 표현을 보내면서 단순한 팀 동료, 직장 동료가 아닌 정말 가족 같은 느낌으로 가족 같은 애정을 보내면서 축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새로운 공격 파트너가 되어 좋은 패스를 공급해야 하는 플레이메이커 제임스 매디슨의 메시지가 가장 좀 의미가 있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32살의 나이가 됐지만 그 어느 때보다 영하고 어려 보이고 베러, 몸 상태, 경기력도 좋아 보인다, sharper, 날렵해 보인다라고 하면서 새 시즌에 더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과 응원을 하는 그런 메시지를 남긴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와 단지 팀 동료로만 함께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사적인 시간에 만나서 식사도 하고 여기저기 다녀왔던 그런 숨겨진 사진까지도 소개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와의 우정이 꽤 깊다. 많은 좀 잘못 알려진 뭐 그런 소식들처럼 매디슨 선수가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하지 않고 본인의 욕심만 낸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사진과 메시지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중요한 것은 손흥민 선수가 이제 32살이 됐다라는 것인데 이 32세라는 나이가 과거에는 축구 선수들에게는 노장이라는 표현이 따라오는 시점이고 또 은퇴를 앞둔 시점이라고 많이 여겨졌었잖아요. 스포츠 과학이 굉장히 발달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선수 관리가 남다르고 또 선수들의 전성기가 이제는 30대 중반까지 지속되고 30대 후반까지도 유럽 최고의 무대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가면서 월드 클래스의 실력을 유지하는 그런 선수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게다가 뭐 동안이기도 한 손흥민 선수도 자신의 롤모델로 잘 알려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처럼 40살까지 최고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축구계 전문가들의 기대도 의미 있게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대표팀 관계자는 체력 테스트에서 손흥민 선수의 근육 상태나 체력 상태가 오히려 20대 중후반의 선수들보다 좋다면서 충분히 선수 생활을 롱런할 수 있는 타고난 체질, 타고난 근육과 더불어 철저한 자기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감탄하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가 뭐 아시안컵이든 월드컵이든 혹은 일반 대표팀 소집 기간의 A매치 기간이든 9시 반이나 10시만 되면 모든 선수들이 모여있는 그 숙소에서 가장 먼저 방에 들어가서 잠자리에 들고 또 개인 시간 대부분을 마사지 아니면 거의 움직이지 않으면서 휴식으로 보낸다라면서 30대가 넘어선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이 스피드 그리고 체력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본인이 뭐 타고난 부분도 있지만 본인이 철저하게 그 에너지를 아끼고 더 잘 경기를 위해 쓸 수 있도록 관리하는 부분이 있다는 것들이 알려진 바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개인적으로 이 7월 6일에 있었던 아디다스 팬미팅에서 팬들의 몇몇 질문에 대답을 했는데 이 질문들이 뭐 일상적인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미래와 또 커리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노리고 있는지를 좀 알 수 있는 힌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의미심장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본인의 그 역사를 돌아봤을 때 기억에 남는 별명을 물었을 때 꽤 많은 별명이 있는데 프리날두라는 얘기를 했어요. 함부르크 시절이었죠. 프리시즌에 본인이 누구보다 준비를 잘하고 합류하다 보니까 프리시즌 평가전에는 거의 호날두다 뭐 이렇게 막 얘기가 될 정도로 많은 골을 넣었던 부분들을 이제 언급을 하면서 지금 내가 어렸을 때부터 호날두 선수를 좋아했는데 이제는 프리날두에서 프리를 빼려고 아직도 노력 중이다. 아직도 호날두 선수만큼 내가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번 시즌에는 좀 더 그런 호날두 선수의 전성기를 연상케 하는 플레이를 하고자 하는 의지를 좀 느낄 수가 있었고, 본인이 기록했던 많은 골들 중에 어떤 골을 좀 다시 많이 보는 편이냐라고 물었을 때 기본적으로는 모니터링을 꼭 하는데 어떤 부분 또 어떤 장면에서 더 골을 잘 넣을 수 있을지를 동영상을 돌려보면서 이제 준비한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확정했던 경기의 그 득점, 노리치시티와의 경기의 득점을 가장 많이 돌려본다고 하면서 지난 시즌에 사실은 뭐 최전방으로 이동했던 것도 있고 팀의 전술적인 변화도 있었지만 손흥민 선수의 전매 특허인 이 감아차기 중거리 슈팅이 좀 줄어든 부분들을 본인도 좀 의식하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좀 회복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그런 코멘트였고, 그런 면들을 올 시즌에 좀 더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시즌을 돌아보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을 물었을 때는 토트넘의 주장으로 선정되었을 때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시즌 시작 전이었지만 정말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이었다라면서 다시 해보지 못할 경험이다. 즉 앞으로 내가 다른 팀에서 또 새롭게 주장이 될 일은 없지 않을까라고 얘기도 한 것입니다. 보통 이런 상황은 미리 해당하는 선수가 언지를 받곤 하는데 본인은 그때 미리 몰랐다고 해요. 훈련을 하기 전에 갑자기 미팅이 잡혔고 미팅룸으로 올라갔는데 그때 미디어 팀이 유튜브 영상 콘텐츠를 찍고 있는 걸 보고 아, 오늘 뭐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오늘 주장과 부주장을 뽑겠다라고 하더니 갑자기 자신의 이름을 호명했다고 합니다. 그때 너무나 당황했었고 또 운동장에 경기에 나갈 때보다 더 긴장을 했다라고 했는데요. 왜냐하면 준비를 못한 상태에서 선수들 앞에서 영어로 스피치를 해야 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안절부절 못했다고 했고 아니나 다를까 선수들이 본인의 어설픈 얘기에 놀리는 모습들도 있었다라고 했는데요. 어찌됐거나 그 이후에는 주장으로서의 역할을 정말 잘 소화하면서 이제는 토트넘의 역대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를 받으면서 새로운 시즌을 또 한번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우승과 챔피언스리그 우승 그리고 월드컵 4강을 재현하는 것 중에 어떤 걸 선택하겠냐는 질문에는 사실 대표팀과 토트넘에 대해서 애정을 뭐 가를 수 없잖아요. 월드컵 우승이었다고 물어봤다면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은데 일단 모든 스포츠는 위너만을 기억하기 때문에 월드컵 4강도 너무나 해보고 싶지만 내가 보기에는 옵션이 잘못된 것 같다. 나는 항상 위너가 되고 싶고 이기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고른다면 우승을 선택하겠다고 했습니다. 즉 본인의 커리어에 남은 최대 미션은 4강, 뭐 역대 최고 성과 이런 게 아니라 우승컵을 들고 싶다라는 것이다. 뭐 그게 월드컵 우승, 아시안컵 우승이라면 어떤 비교가 될지 몰랐겠지만 지금 토트넘과 대표팀의 문제가 아닌 우승을 노리겠다. 특히 지금 다음 시즌에 출전하는 대회가 프리미어리그, 유로파리그, 그리고 FA컵, 카라바오컵인데 그 대회 중 어느 한 대회라도 꼭 우승하겠다라는 손흥민 선수의 의지가 그 어느 때보다 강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의미심장한 것이 본인이 축구 선수가 되지 않았다면 어떤 직업을 했을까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그래도 축구와 관련된 일을 하지 않았을까 싶다라고 하면서 아마도 뭐 지도자라든지 비디오 분석관이라도 하지 않았을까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릴 때 축구를 좋아했고 공만 쫓아다녔다. 하지만 그렇게 내가 축구를 좋아하지만 축구 선수로서 은퇴한 이후에는 축구와 관련된 일로는 저를 못 보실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보통 이런 축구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얘기를 해도 감독이 되거나 코치가 되거나 다른 뭐 축구와 관련된 업계에 종사하고 행정을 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손흥민 선수는 내가 축구를 좋아하는 것은 내가 직접 축구를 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다. 물론 선수가 못됐다면 다른 것들을 도전해 봤겠지만 지금 내 생각은 원 없이 선수로 모든 것들을 하고 다른 역할로는 하고 싶지 않다. 축구 팬으로 돌아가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개인적으로 축구 팬분들이 축구를 하는 손흥민을 제일 좋아할 거라고 믿는다고 하면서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한 오랫동안 축구를 할 것이다. 즉 본인의 선수로서의 경력은 일반적인 나이대의 은퇴로 멈추는 게 아니라 내가 은퇴 이후에는 축구계를 떠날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오래 뛰도록 노력을 하겠다. 그만큼 몸 관리를 철저히 하고 내 경기력을 계속해서 갈고 닦겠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30대 중반을 바라보지만 손흥민 선수를 이제 볼 수 있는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다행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2026 뭐 북중미 월드컵도 그렇고 2027 아시안컵까지는 분명히 손흥민 선수가 대표팀의 주장으로서 활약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 이후에도 토트넘이든 아니면 다른 유럽의 프로팀이든 혹은 다른 리그이든지 손흥민 선수가 선수 경력을 이어가면서 본인의 축구를 좀 팬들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의지는 분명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합류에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토트넘 홋스퍼는 7월 6일 현지 시간으로 토요일에 공식적인 1차 프리시즌 소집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날은 뭐 6월에 메이저 대회 코파 아메리카나 유로에 참가하지 않는 선수들이 모두 합류를 했습니다. A매치 데이에 소집된 선수들까지도 이때부터 훈련을 시작했는데 메디컬 테스트를 가지고 나서 가벼운 훈련으로 시작을 했고 또 그 뒤에 직접적인 전술훈련과 체력 훈련이 시작이 됐는데요. 이번 소집에 가장 주목된 선수는 역시 새로 영입된 선수들이죠. 스웨덴의 기대주인 루카스 베리발, 정말 잘생긴 외모로도 기대를 모으고 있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합류 직전에 문 앞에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따로 이야기를 나눈 모습도 화제가 됐는데 이때 마치 정말 한국의 문화와 비슷한 것 같아요. 두 손 모으고 공손하게 이야기를 하는 모습과 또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뭔가 얘기를 많이 해주는 모습을 통해서 올 시즌에 분명히 베리발 선수가 어린 나이 18살이지만 최근에 18살의 나이에도 유럽 일부 리그 핵심팀에서 빠르게 두각을 나타내는 천재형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데 베리발이 바로 그런 천재다, 그런 기대주다라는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토크 장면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손흥민 선수에게 필요한 것이 좋은 패스를 찔러줄 수 있는 이선의 플레이메이커 자원인데 베리발이 10번과 8번 역할이 가능한 공미, 중미 선수거든요. 메디슨에 대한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선수가 베리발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기대할 수 있고, 또 메디슨 같은 경우 이번에는 유로 2024 최종 엔트리에서 들지 못했잖아요. 지난 시즌 전반기에 워낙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잉글랜드 대표팀에서의 입지도 높아졌었는데 후반기에는 부상을 겪었고 부상 회복 이후에 경기력을 회복하지 못하면서 토트넘에서도 아쉬웠고 결국 지난 6월 초에 있었던 잉글랜드 대표팀의 평가전에는 멤버에 들어가서 경기를 했지만 최종적으로는 유로에 나가지 못하게 됐습니다. 다만 유로에 참가하지 못한 것은 메디슨의 개인 입장에서는 푹 쉬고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동기부여도 크게 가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토트넘의 입장에서는 더 좋은 시즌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독일 대표팀에 뽑히지 못한 임대 계약을 연장한 티모 베르너도 지난 시즌 막판에 부상으로 이제 제대로 활약을 많이 보이지 못했는데 다 털어내고 합류하면서 밝은 모습을 보인 점들, 손흥민 선수와 함께 호흡을 맞출 이 동료 선수들의 상황이 좋다라는 것들은 분명히 긍정적인 또 소식이었고요. 스웨덴 유망주 베리발 같은 경우에는 스웨덴 대표팀의 선배이기도 한 데안 쿨루셉스키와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토트넘 생활에 적응하는 모습도 포착이 됐고, 또 잉글랜드 18세 이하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최고 이적료 4천만 파운드를 기록한 아치 그레이도 합류를 해서 체력 테스트를 봤는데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굉장한 점프력 또 운동 능력을 보여주면서 기대를 모았습니다. 아프리카 출신 미드필더 듀오인 파페 사르와 이브 비수마도 굉장히 밝은 모습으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특유의 가족적이고 밝은 분위기 속에 소집이 시작됐지만 훈련장, 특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켜보는 가운데 선수들이 이제 실전에 가까운 훈련을 할 때에는 굉장히 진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 전반기에 1위까지 오르면서 돌풍을 일으켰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큰 기대를 모았지만 후반기에는 단조로운 패턴의 전술을 지적받으면서 부진했고 비판론까지 있었고 경질론까지 있었잖아요. 그런 만큼 그 지난 시즌보다 훨씬 더 진지한 표정으로 선수들을 지켜봤는데 7월 7일부터 이미 미니게임을 가볍게 진행을 했고 7월 8일에 합류한 손흥민 선수도 곧바로 모든 훈련을 다 소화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 이미 한국에서도 세 차례나 동네 축구 경기를 소화를 했잖아요. 7월 5일에 용인 수지체육공원에서 2천여 명의 시민이 몰리면서 어쩔 수 없이 경찰 통제도 되고 경기도 중단되고 힘겹게 빠져나오는 상황이 됐지만 그런 상황이 손흥민 선수가 이제는 한국에서 축구를 하는 일이 없지 않겠느냐라고 우려했는데 물론 뭐 이전보다는 좀 알리지 않고 조용히 치르긴 했지만 7월 6일에 아디다스 행사 전에도 동네 축구를 좀 가지면서 몸 상태를 관리하는 모습을 보일 정도로 철저하게 합류 전에 추가 휴가를 받았지만 따로 훈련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의 미니게임에서도 사진을 통해 보시는 대로 하루 이틀 먼저 소집된 선수들보다도 손흥민 선수가 더 좋은 몸 상태를 보였던 것도 분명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었습니다. 영국의 런던 지역 축구 전문 매체 풋볼 런던은 토트넘 홋스퍼가 오는 7월 13일 토요일에 비공개 평가전으로 첫 경기를 갖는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잉글랜드 3부 리그 리그 1 소속인 캠브리지 유나이티드와 무관중 비공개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보통 프리시즌 경기들도 많은 팬들을 불러 모으고 수익 사업으로 구단이 삼고 하는데 소집 후 첫 경기이고 또 하부리그 팀과의 경기, 이 경기는 그런 투어의 의미나 이벤트의 의미보다는 확실히 몸 상태를 점검하고 끌어올리기 위한 실전 체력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다 보니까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요.
여기에는 손흥민 선수도 출전을 할 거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또 아치 그레이와 루카스 베리발도 첫 경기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빠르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템포 축구에 적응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실전 경기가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비공식 친선 경기다 보니까 45분 45분 체제가 아닌 30분 3쿼터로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소집되어 있는 모든 선수들이 최소한 30분씩은 돌아가면서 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이 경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눈앞에서 주전 경쟁이나 이적 시장의 거취, 추가적인 영입 선수의 필요성 등을 판단할 수 있는 평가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더불어서 이제 양질의 패스 공급 지원이 필요한 스트라이커로도 뛰는 손흥민 선수가 부상에서 회복한 메디슨이라든지 새로 영입된 베리발, 그레이 같은 선수들과 처음 호흡을 맞추는데 이 선수들과 이제 어떻게 공격 조합을 이룰지를 또 점검해 볼 수 있고 맞춰볼 수 있기 때문에 비공개 경기긴 하지만 또 어떤 소식이 나올지 또 어떤 내부 이야기가 나올지도 기대가 됩니다. 지난 시즌 리그원 3부 리그에서 18위를 차지한 팀이기 때문에 분명히 전력 격차가 있고 또 그렇지만 케임브리지 같은 경우에 일주일 먼저 프리시즌을 시작했기 때문에 몸 상태가 더 좋다고 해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분명히 훈련에 도움이 될 거라고 하는데 다만 조금 이제 토트넘 입장에서 아쉬운 것은 유로 2024에 참가해서 현재 탈락이 됐지만 호이비에르, 반더벤, 드라구신, 비카리오 같은 선수들이 아직 오지 못했어요. 수비 라인의 숫자가 좀 부족한 것이죠. 게다가 로메로, 로셀소, 벤탄쿠르 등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선수들은 코파 아메리카 4강에도 진출해 있다 보니까 합류가 더 늦어질 예정입니다. 토트넘이 비공개 경기 이후에 7월 18일 한국 시간 새벽 3시에는 스코틀랜드로 이동해서 하츠와 이제 공개 친선 경기를 치르게 되고 7월 20일 토요일 밤 11시에는 런던으로 돌아와서 로프터스 로드에서 잉글랜드 챔피언십 팀인 퀸즈파크 레인저스와 경기를 합니다. 그리고 7월 22일에 일본으로 이동해서 7월 27일에 도쿄에서 비셀 고베와 경기를 하죠. 그리고 곧바로 한국으로 이동을 해서 7월 31일 밤 8시에 팀 K리그와 그리고 8월 3일 토요일 밤 8시에 바이에른 뮌헨과 쿠팡 플레이 시리즈 경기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릅니다. 그리고 영국으로 돌아가서 8월 11일 일요일 새벽 1시 30분에 바이에른 뮌헨과 안방에서의 출정식 경기를 치르고 8월 20일 화요일 새벽 4시에 레스터시티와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을 치르는 일정인데요. 유로 2024에 참가한 선수들이 언제 합류할지 지켜봐야 될 텐데 일단 뭐 현 시점에서 탈락되어 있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투어부터는 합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말에 있을 비공식 경기라든지 하츠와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수비 라인에 워낙 빠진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뭐 유스 선수들도 포함시켜서 2군 선수들도 포함시켜서 경기를 할 것 같아요. 공격 라인은 사실 선수가 많습니다. 히샬리송도 합류를 했고 유망주인 스칼렛이나 또 임대 복귀한 벨리스도 이번 일정을 함께하고요. 왼쪽 공격수로 손흥민, 베르너에다가 아직 거취가 결정되지 않은 힐도 있고 오른쪽은 존슨, 쿨루셉스키, 솔로몬까지 있습니다. 미드필드 라인은 메디슨, 베리발, 사르, 그레이, 스킵, 비수마가 여러 조합을 시험해 볼 것 같고 AC밀란과 이적 협상이 되고 있지만 이적료가 안 맞는다면 잔류시킬 것으로 알려진 에메르송 로얄이 오른쪽 풀백 보결 자원이자 센터백 포지션의 선수가 부족하다 보니까 오른쪽 센터백으로도 일단은 초반 일정을 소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펜스도 있기 때문에 오른쪽 풀백은 숫자가 많아서 로얄이 센터백으로 뛸 수 있고, 필립스와 데이비스가 1군 팀의 센터백으로 이제 현재 합류해 있는 가운데 로얄이 필립스의 자리를 커버해주고 2군 선수이자 유망주인 도링턴이 데이비스의 자리를 커버할 것 같습니다. 우도기가 몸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봐야 되겠지만 레길론도 현재 데이비스가 센터백을 봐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평가전인 케임브리지와의 경기는 출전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레길론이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그를 통해 왼쪽 풀백 영입이 추가적으로 필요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을지도 굉장히 주목되는 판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과연 오는 주말 케임브리지와의 경기에 토트넘이 어떤 또 조합을 맞춰보고 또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손흥민 선수는 동료들, 새로운 이적생들과 어떤 플레이를 보일지, 그리고 공개될 하츠와의 경기부터 한국 투어에 이르기까지 토트넘의 프리시즌 경기와 또 이적 시장에 어떤 선수가 오게 될지 2024-2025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에 대한 모든 소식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